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주말 오후 채광 좋은 예쁜 카페에서 마주 앉은 예비 부부. 한 손엔 아이스 아메리카노, 다른 한 손엔 스마트폰이 아니라 노트북을 펴고 있습니다. 화면에는 화려한 웨딩 화보 대신 빽빽한 엑셀 시트가 떠 있죠. 스튜디오랑 드레스는 내가 냈으니까 신혼여행비는 자기가 내는 거지? 어, 그런데 집 대출이자는 내 월급에서 나가잖아. 그럼 생활비는 자기가 좀 더 부담해야 하는 거 아니야? 어딘가 좀 서늘하지 않나요? 분명 사랑해서 결혼하는데 대화는 흡사 중소기업 합병 세미나 같습니다. 요즘 예비 부부들 사이에서 유행한다는 이른바 반반 결혼의 풍경이에요. 알고 계셨나요? 예전 우리 부모님 세대만 해도 공식이 참 심플했어요. 남자는 집, 여자는 혼수. 물론 그때도 집값이 비싸긴 했지만 지금처럼 안드로메다 수준은 아니었거든요. 성실하게 모으면 서울의 작은 아파트 하나 마련할 희망이라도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영끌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잖아요. 영혼까지 끌어모아 대출을 받아도 내 집 마련은커녕 전셋집 구하기도 숨이 턱 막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어느 한쪽이 집값을 오롯이 감당한다는 게 물리적으로 불가능해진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인간의 욕망과 경제적 생존 본능이 충돌하기 시작합니다. 경제학적으로 보면 결혼은 일종의 공동 투자예요. 그런데 이 투자가 참 고약한 게 들어가는 비용의 성격이 너무 다릅니다. 신랑이 영끌에서 가져온 집은 시간이 지나면 값이 오르는 자산이죠. 반면에 신부가 주로 부담하는 예식비, 가전, 가구는 문 밖을 나가는 순간 가치가 뚝 떨어지는 매몰 비용이에요. 여기서 비극이 시작됩니다. 신부 입장에선 불안한 거예요. 나도 내 돈 수천만 원 썼는데 나중에 남는 건 낡은 냉장고뿐이고 남편 명의 집값만 오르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이죠. 그래서 조심스럽게 꺼내는 말이 바로 우리 공동명의로 하자입니다. 반대로 영끌한 신랑 입장은 어떨까요? 내 부모님 노후 자금에 내 영혼까지 갈아 넣어서 만든 집인데 혼수 좀 해왔다고 절반을 떼어달라고? 이건 신뢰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위협으로 느껴지는 겁니다. 나를 못 믿어서 그래? 라는 감정 섞인 질문 뒤에는 사실 내 자산을 지키고 싶다는 아주 차갑고도 현실적인 계산기가 두드려지고 있는 거죠.
과연 이 엑셀 시트의 합계가 맞지 않을 때 우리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덮어둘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계산기가 결국 우리 관계를 파혼이라는 막다른 길로 몰고 가게 될까요?
사실 이 공동명의 전쟁 뒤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더 지독하고 흥미진진한 비하인드가 숨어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전쟁터로 들어가 보시죠. 내 돈은 자산, 네 돈은 비용이라며 맞붙는 두 남녀의 속마음을 아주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 진흙탕 싸움의 현장으로 들어가 볼까요? 사실 이 갈등의 핵심에는 경제학의 아주 냉혹한 개념 하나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자산과 비용의 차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결혼할 때 신랑이 오억짜리 집을 대출 잔뜩 끼고 해오고 신부가 오천만 원어치 혼수를 해왔다고 칩시다. 오 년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억이었던 집은 칠억, 팔억으로 껑충 뛰어 있을지 모르지만 신부가 정성껏 고른 그 비싼 티비랑 냉장고는 내 중고마켓에서 나눔 수준의 가격이 되거나 그냥 짐이 됩니다.
신부 입장에선 여기서 현타가 오는 거예요. 나도 똑같이 결혼에 전 재산을 쏟아부었는데 왜 남편 재산은 증식되고 내 재산은 증발하는 거지? 이 불안함이 바로 나도 공동명의 해줘라는 요구로 터져나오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공짜로 집 지분을 먹겠다는 신부라기보다 나를 보호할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달라는 외침에 가까워요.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신부들의 뒷목을 잡게 만드는 희대의 논리가 등장합니다. 한 커플의 사례를 볼까요? 신랑이 대출 팔십 퍼센트를 받아서 집을 샀어요. 그리고 신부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자, 내 월급으로는 대출 이자를 갚을게. 대신 네 월급으로는 우리 생활비랑 적금을 책임져. 겉으로 보기엔 합리적이죠. 너는 먹고 사는 데 쓰고 나는 빚 갚는 데 쓰자. 그런데 이 말 속에 엄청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오 년 뒤에 이 남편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이 집 내 이름으로 대출받아서 내 월급으로 갚았으니까 백 퍼센트 내 집이야. 너는 집값에 보탠 거 없잖아? 말이 안 되죠. 하지만 실제로 이런 논리로 공동명의를 거부하는 사례가 수두룩합니다. 경제학적으로 보면 이건 회계 조작이나 다름없어요.
신부의 월급이 생활비로 들어갔기 때문에 남편이 대출을 갚을 수 있었던 건데 남편은 내 통장에서 돈이 나갔으니 내 기여도만 백 퍼센트라고 주장하는 거죠.
신부 입장에선 어떨까요? 내가 오 년 동안 밥 해주고 생활비 대줬더니 결국 남은 건 남편 이름의 아파트 한 채뿐이네. 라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이게 바로 명의 전쟁의 본질이에요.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남자가 영혼까지 끌어모아 집을 해왔는데 신부가 결혼식 비용이랑 혼수 좀 보탰다고 무조건 오 대오 공동명의를 외치는 경우죠.
남자 입장에서는 이 집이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내 부모님의 피땀 어린 노후 자금과 내 평생의 신용이 담긴 최후의 보루거든요.
내 리스크는 내가 다 짊어지는데 열매는 왜 똑같이 나누자는 거야? 이 질문이 나오는 순간 신뢰는 깨지고 계산기만 남게 됩니다. 너 오천 냈어? 그럼 집 지분 십 퍼센트만 가져가. 이런 식으로요.
여러분, 이게 과연 우리가 꿈꾸던 결혼의 모습일까요?
서로가 서로를 잠재적 횡령범이나 무임승차자로 보고 있는 이 서글픈 현실.
그런데 여기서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이렇게 영 점 일 퍼센트의 지분까지 따지기 시작하면 결국 절대로 반반으로 나눌 수 없는 영역에서 폭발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고요? 바로 가성비의 역설입니다.
자, 집 명의 문제로 한바탕 폭풍이 지나갔다고 칩시다. 그래, 우리 공평하게 지분 나누자 라고 합의하면 이제 평화가 찾아올까요?
아니요, 진짜 비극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른바 가성비의 늪에 빠지게 되는 거죠. 영 점 일 원까지 나누려다 결국 관계 자체가 영이 되어버리는 그 서글픈 역사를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반반 결혼이 완벽하게 성공하려면 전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 삶의 모든 가치를 돈으로 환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가능할까요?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된 글이 있었죠. 데이트 통장을 넘어 결혼 통장을 쓴다는 부부의 이야기인데요. 장 보러 가서 계란 한 판 살 때도 이건 네가 더 많이 먹으니까 네가 육, 내가 사 내자 라고 말한대요.
심지어 부모님 생신 선물도 각자 집안건 각자가 결제합니다. 경제학에서는 이걸 거래 비용, transaction cost의 관점에서 봅니다.
원래 가족이라는 시스템은 이 거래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만들어진 거예요. 밖에서는 남이랑 계약서 쓰고 공증받고 복잡하게 굴어도 집에 오면 그냥 네가 좀 해줘. 내가 이번엔 낼게 라는 신뢰라는 기름칠로 굴러가는 조직이거든요.
그런데 모든 걸 반반으로 나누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매 순간이 협상이고 매 순간이 계약입니다. 설거지 한 번, 쓰레기 한 번 버리는 것까지 내 노동력의 가치는 얼마인가를 따지게 되죠.
사랑하는 사람과 사는 집이 아니라 아주 까다로운 직장 상사와 이십사 시간 근무하는 기분이 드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세상에는 절대로 반반이 안 되는 영역이 있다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뭘까요? 바로 임신과 출산입니다.
자, 생물학적으로 임신은 여자의 몸에서만 일어납니다. 입덧의 고통, 경력 단절의 두려움, 출산 후 변해버린 몸. 이걸 어떻게 오 대 오로 나눌 수 있을까요?
내가 집값을 더 냈으니까 네가 애를 낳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만약 이런 말이 나오는 순간 그 관계는 이미 가족이 아니라 인신매매형 계약으로 전락하는 겁니다.
실제로 기사 댓글들을 보면 임신과 출산이 있는 한 반반 결혼은 불가능하다는 외침이 많아요.
이건 돈을 더 내고 덜 내고의 문제가 아니라 누군가의 일방적인 희생이 반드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결혼의 본질을 꼬집는 거죠. 결국 반반을 극단적으로 추구하는 사람들은 나 손해보기 싫어 라고 외치지만 역설적으로 가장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바로 정서적 지지라는 가장 거대한 배당금을 포기하는 꼴이거든요. 계산기가 정교해질수록 마음의 문은 닫힙니다. 내가 이만큼 해줬는데 너는 왜 안 해? 라는 보상 심리가 사랑을 갉아먹기 시작하죠. 결국 영 점 일 원까지 깔끔하게 나누고 나면 남는 건 깔끔하게 남남이 되는 일뿐입니다. 그래서 요즘 반반결혼 커플들이 우리는 동거랑 다를 게 없다며 허무함을 토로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집값은 미쳤고 각자 번 돈은 소중한데 무조건 우리 하나야 라며 덮어두는 게 정답일까요?
아니요, 방법이 있습니다. 비즈니스 파트너처럼 굴지 않으면서도 서로의 권리를 지켜주는 현명한 방법들, 그리고 공동명의 갈등을 해결하는 진짜 고수들의 전략을 공개합니다.
자, 이제 갈등의 정점을 찍었으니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볼 시간입니다. 사실 덮어놓고 사랑하니까 다 내줘 라고 하는 건 이천이십육 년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너무 무책임한 조언이잖아요.
현실을 인정하면서도 관계를 지키는 법, 비즈니스와 로맨스 사이의 절묘한 균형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앞에서 너무 무서운 이야기만 했나요? 그럼 어떡하라고? 그냥 각자 살까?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경제학적으로 결혼은 여전히 아주 매력적인 규모의 경제입니다.
혼자 월세 내고 생활비 내는 것보다 둘이 합쳐 집 하나를 운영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거든요. 문제는 그 효율을 따지는 방식입니다. 똑똑한 커플들은 이미 반반의 함정에서 벗어나고 있어요.
어떻게 하냐고요? 첫 번째, 기여도에 따른 지분 등기입니다. 무조건 오 대 오 아니면 단독명의라는 흑백 논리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신랑이 칠억을 해오고 신부가 삼억을 보탰다면 등기부등본에 지분을 칠 대 삼으로 명시하는 거죠. 어휴, 부부 사이에 너무 정없다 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이게 서로를 가장 존중하는 방법일 수 있어요.
신랑은 자기 자산을 인정받아서 안심하고 신부는 자신의 기여분이 자산으로 묶여 있으니 불안하지 않죠. 서로의 탈출 전략, exit strategy를 투명하게 공개할 때 오히려 역설적으로 현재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신뢰가 생기는 겁니다. 두 번째는 통장 합치기의 기술입니다. 요즘 각자 벌어 각자 쓰는 부부들이 많죠? 그런데 이게 공동의 목표를 만드는 데는 쥐약일 수 있어요. 고수들은 공동 목적 자산을 설정합니다. 내 월급, 내 월급이 아니라 우리의 십 년 뒤 집 넓히기 자금이라는 명확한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이때부터는 내가 커피 한 잔 더 마셨네, 네가 샀네 라는 유치한 싸움이 사라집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의 조인트 벤처를 운영하는 파트너니까요. 파트너가 밥 잘 먹고 기운 내야 회사가 잘 돌아가는 법이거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수치화할 수 없는 기여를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경제학자 게리 베커는 결혼 시장을 분석하면서 가계 생산의 가치를 강조했어요. 밖에서 벌어오는 현금 못지않게 집안을 평온하게 유지하고 상대방의 스트레스를 들어주고 함께 미래를 살게 하는 그 무형의 노동이 사실은 자산을 올리는 가장 큰 원동력이라는 거죠.
집값이 십억이라고 칩시다. 오억씩 돈을 합치는 건 계산기로 가능해요. 하지만 그 집을 살고 싶은 안식처로 만드는 건 계산기로 안 됩니다.
진짜 현명한 부부들은 말합니다. 내가 집 명의는 가져가지만 이 집을 따뜻하게 채워주는 내 노력에 대해 나는 언제든 보상할 준비가 되어 있어. 혹은 내가 지금은 돈을 덜 내지만 나중에 네가 힘들 때 내가 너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게.
결국 결혼은 나의 백 퍼센트와 너의 백 퍼센트가 만나서 우리의 이백 퍼센트를 만드는 과정이지 오십 대 오십을 맞추는 조각 맞추기가 아니거든요.
여기까지 함께 오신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가요? 역시 결혼은 현실이네 싶으신가요? 아니면 그래도 사랑이 먼저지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이제 우리들의 엑셀 시트를 닫기 전에 마지막으로 점검해야 할 아주 중요한 항목 하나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아까 그 카페의 연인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죠.
엑셀 시트의 합계가 영으로 딱 떨어졌다고 칩시다. 집 지분 칠 대 삼, 생활비 오 대 오, 양가 부모님 용돈도 각자 해결. 완벽하게 공정해 보이죠.
하지만 이 완벽한 엑셀 시트에는 사실 가장 큰 오류가 하나 숨어 있습니다. 바로 변수를 넣지 않았다는 거예요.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일들이 폭풍처럼 몰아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의 회사가 어려워질 수도 있고 아내가 몸이 아파 일을 쉬어야 할 수도 있죠.
그때도 네가 낸 돈이 적으니까 네가 받는 케어도 적어야 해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만약 결혼이 단순히 일 플러스 일은 이가 되는 합병이라면 우리는 굳이 결혼할 필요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족이 되기로 한 이유는 내가 영이 되었을 때 상대방이 기꺼이 나의 일이 되어줄 거라는 신뢰라는 자산 때문 아닐까요? 내가 영끌한 집인데 공동명의 안 해주면 파혼인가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사실 숫자에 있지 않습니다.
공동명의를 요구하는 신부에게 그건 나를 당신의 인생에 온전히 포함해달라는 불안 섞인 고백일 수 있고,
거절하는 신랑에게 그건 내 평생의 노력을 가볍게 여기지 말아달라는 절박한 방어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싸움은 돈의 문제가 아니라 서로의 두려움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느냐의 문제인 거죠.
경제학적으로 가장 완벽한 투자는 리스크를 분산하는 거래요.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돈만 합치는 게 아니라 서로의 미래와 슬픔, 그리고 불안까지 나누어 가지는 거죠.
영 점 일 퍼센트의 지분까지 따지는 정교한 계산기보다 우리는 어떤 풍파가 와도 한 팀이야 라는 확신이 여러분의 노후를 훨씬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겁니다.
여러분의 엑셀 시트 맨 아랫줄에 이 항목을 꼭 추가해 보세요. 항목, 신뢰, 수치, 무한대. 이 숫자가 채워질 때 비로소 여러분의 결혼은 세상에서 가장 수익률 높은 투자가 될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혹시 지금 신혼집 명의나 결혼 비용 문제로 밤잠 설치고 있는 친구가 떠오르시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슬쩍 공유해 보세요. 비즈니스 대화가 아닌 진짜 인생의 대화를 시작하는 계기가 될지도 모르니까요.
여러분의 사랑이 숫자에 갇히지 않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결혼이라는 인생의 큰 이벤트를 앞두고 엑셀 시트 앞에서 머리를 싸매고 있을 수많은 예비 부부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가 조금은 위로가 되었을까요? 아니면 더 복잡해지셨나요?
사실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칠 대 삼이든 오 대 오든 혹은 단독명의든 두 사람이 진심으로 합의했다면 그게 바로 정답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계산기의 수치가 아니라 대화의 온도니까요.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사랑한다면 당연히 공동명의 해줘야지. vs 그래도 기여한 만큼만 가져가는 게 공정해.
혹은 나는 이렇게 합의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 하는 여러분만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사연 하나하나가 우리 시대의 새로운 결혼 문화를 만드는 소중한 데이터가 됩니다. 저도 하나하나 읽어보며 함께 고민해 볼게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저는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